자, 이 사진이 지금 뭘까요? 뭔가 굉장히 음탕한 느낌인데 그 관련된 얘기를 할 겁니다. 인류 역사가 쓰이기 시작한 순간부터, 아니야, 쓰이기 전부터겠지. 인류가 생긴 이래로 지금까지 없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되면서 끊임없이 발전하는 게 있어요. 뭐야? 매춘이야. 지금은 나라마다 법이 달라서 합법인 데도 있고 우리나라처럼 불법인 나라도 있는데, 이 매춘이라는 요것은 인류가 문명 기록을 남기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있었습니다. 인류 최초의 직업이라고 하잖아. 근데 인류 역사상 한 번도 떳떳한 직업으로 받아들여진 적은 없어. 근데도 씨팔 꾸역꾸역 살아남는 되게 특이한 직업이에요. 국가적으로 매매춘 시설을 운영했던 나라도 있어요. 어디게? 일본 아니니. 공창제의 성지였던 유곽, 이게 대표적이라고. 출퇴근 개념이 아니죠. 아예 여기서 살아. 그 이제 직업 여성들이. 그리고 시간 되면은 불 켜고 문 열고 손님 받는 거지. 그렇게 시작됐다가 이게 하나의 문화처럼 자리 잡혀버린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손님 중에 여자, 애들도 가요. 뭐 여자랑 애들까지 성매매를 한다는 게 아니라 여기가 마치 무슨 장날, 축제 거리처럼 나름 상권이 생기니까 뭐 먹거리도 있고 그럴 거 아니야. 가벼운 마음으로 가족도 막 가서 술 마시고 저녁 먹고 이렇게 한다는 거지. 일본은 왜 국가적으로 대규모 매춘 시설을 운영한 거냐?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얘네가 전쟁을 많이 했잖아. 우리나라만 해도 고구려, 백제, 신라가 몇백 년을 싸웠어요. 근데 얘네들은 그 전부터 더 많은 나라로 쪼개져서 싸움질을 너무 했다고. 그래서 이기면 어떻게 돼? 전쟁은 승자가 모든 걸 독식하잖아. 여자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승리한 쪽에 사무라이, 뭐 고위 정치인들이 독차지해버린 거야, 여자들을. 그러니까 우리 같은 평민들은 어때? 만날 여자가 없겠지. 산술적으로 일부일처제가 힘들어지니까 나라에서 여자들을 모아 남자들에게 일종의 기회를 주는 그런 인식이 생기지 않았냐는 거예요. 아무 가진 것 없는 사람이 그나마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군인이었는데, 전쟁만 하는 나라에서 일본 남자는 이거라도 하면 돼. 근데 여자는 이것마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일자리 창출도 겸사겸사 가능한 정책이었다는 거예요. 여자들을 위해. 두 번째는 전쟁이 끝나면서 쓸 곳 없어진 돈을 더 활용했다는 겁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먼저 상업이 발달했어요. 부자 상인들이 많았어. 돈이 개 많아. 사람은 돈이 많아지면 지위를 얻고 싶어 하거든. 카라큘라 마냥 뭐 정치인이랑 어울릴라 그러고 막 씨팔 지가 뭐 되는 줄 착각해. 그게 다 사회적 지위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일본에서 지위를 얻으려면 사무라이가 되거나 정치로 가야 됩니다. 근데 장사꾼이 이걸 어떻게 해? 그래서 그나마 가진 돈 활용해 지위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섹슈라는 거죠. 인간의 본능을 해결하는 곳인데 여기에 뭐 사무라이 정치인들 안 오겠어? 그러다 보면 부조리하게 유곽을 운영하는 사장들이 기회를 얻을 수가 있는 거라고. 이러지 않았겠냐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서 또 변종 매춘이 생겨났어요. 여자의 숫자가 부족했다는 이야기를 또 해야 돼. 유곽이 생길 때 에도 시대의 도쿄 인구가 오십만이었습니다. 그중 남자만 삼십만이 넘었어요. 에도 시대가 이 전국시대 끝난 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통일한 그 일본 시대를 말하죠. 자, 그러면 여자가 한 이십만이 좀 안 돼, 숫자가. 전쟁 승리하면서 고위층이 독차지한 여자 빼고 노인 빼고 병들었거나 장애 없는 실질적으로 연애가 가능한 나이대 여자는 그러면 진짜 적었겠죠. 그러니까 와카슈도라는 것도 생깁니다. 와카슈도. 이게 이제 남자가 남자에게 하는 성매매예요. 게이 게이들. 부하들이 충성을 바치는 목적으로도 있었고 사무라이 중에도 뭐 게이 있었겠지. 이게 일반인들에게도 퍼진 거예요. 남자들끼리 막 비누를 줍기 시작하는 거야. 이런 문화가 지금의 일본 성매매 문화에도 많은 영향을 주게 됐죠. 남자가 여자도 접대하는 유흥 문화를 만들어낸 나라잖아. 호스트바. 당연히 남자에게도 접대하는 술집이 있고 한국보다는 그래서 먼저 남자가 남자에게 관심을 표현하는 것도 생겨났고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생기는 문제도 많았어요. 씨발, 남자끼리의 원조교제 이런 게 존재했다는 거야. 여기에 관련된 사건을 알아볼 거예요. 천구백구십 년 삼월 십팔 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 일본의 치바현 아비코시에 있는 토네가와라는 강이 있습니다. 이 강가에서 낚시꾼이 얘를 발견해요. 죽은 애를. 열두 살인 미야기 타쿠마였는데 옷이 다 벗겨진 채 발목이 묶여 있었어. 일단 사고사의 가능성은 없어 보이지. 살인사건인데 현장에선 단서를 못 찾아요. 그럼 피해자인 타쿠마, 얘는 어떤 애냐? 사건이 일어난 치바현에서 엄마랑 둘이 사는 초딩이야. 엄마 일자리 때문에 두 달 전 도쿄로 이사갔지만 얘는 육 학년이거든요. 졸업이 얼마 안 남아서 혼자 지하철로 한 시간 넘는 거리를 통학하고 있었어요. 성격은 밝아, 친구 많고 엄마랑도 사이 엄청 좋았대. 애가 집에 혼자 있다가 엄마 밤에 퇴근하면은 그 퇴근하는 소리 듣고 막 바로 현관문 열고 뛰쳐나가는 애야. 근데 얘가 육 학년 되고 도쿄로 이사하면서 행동이 이상해지는데 외박을 해. 엄마에게 아무 말도 안 하고 집에 안 들어온 적이 여러 번이었습니다. 엄마가 물어봐도 왜 그러는지 대답을 안 해. 아니 씨발 초딩이 외박할 이유가 어딨어요. 얘가 뭐 돈이 있어, 여자가 있어, 그 나이에. 여친이 있어 봤자 뭐 어디서 잘 건데.
이거는 분명 누군가로부터 무슨 일을 겪고 있는 게 뻔하고 그 누군가는 성인이겠지. 사건 수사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학교 친구들에게 물어보니까 타쿠마가 옷을 가지고 학교에 온 적이 있어. 갈아입을 옷. 그리고 엄마는 얘가 외박만 하면 항상 몸에 멍과 상처가 나서 돌아왔다는 거야. 자세한 얘기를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지? 천구백구십 년 이월 십칠일 사건 딱 한 달 전인데 이날이 토요일이었어요. 오후 세 시쯤 넘어가지고 전날 외박한 타쿠마가 집에 들어왔어. 이때 애 상태가 평소보다 더 심했대. 입술이 부었고 몸의 상처는 두 배나 많아진 거야. 다리에는 뭔가 묶인 흔적도 있었어. 엄마가 이제 더 이상 놔둘 수가 없는 거지. 타쿠마에게 너 무슨 일이 있는 거냐 막 따졌는데 오히려 애새끼가 대답은 안 하고 엄마한테 화를 더 내요. 평소에 엄마만 오면은 막 맨발로 뛰어나가서 인사하고 가방 받아주고 이런 거랑 너무 달라진 거지. 심지어 타쿠마는 이날 집을 나가겠다고 가출 선언까지 했어. 엄마가 막 미치겠는 거야. 상처가 너무 심해가지고 다음 주 내내 학교도 못 갔거든. 근데 이 새끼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왜 그러냐 물어보려고만 하면 승질내. 학교도 안 가겠대 이제. 일주일 내내 이러다가 결국 엄마가 이기긴 합니다. 타쿠마는 금요일에 학교에 가겠다면서 지방에 들어가 자더라고. 엄마도 이제 안심하고 누웠어. 이 엄마도 너무 착한 게 이게 일본 스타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천구백구십 년도잖아요. 이거 우리나라였으면 연탄 집게로 뒤지게 맞아. 이 정도면 오은영도 못 참는 거야. 근데 며칠을 새벽까지 대화 시도하면서 결국 설득한 거 보면은 뭐 엄마가 근성이 좋다고 해야 될지 이거 뭐 혼내기보다는 타이르는 교육 방식을 선택한 건데 대단하지. 이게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바로 다음 날 아침에 문제가 생겨요. 엄마가 아침에 애 학교 가야 되니까 깨우려고 방문 열었어. 애가 없어. 학교 갈 때 매는 가방도 없다고. 처음에는 엄마가 얘 그동안 못되게 굴었으니까 자기한테 좀 민망할 수도 있잖아요. 화해하고 나서. 그래서 말없이 혼자 학교 간 건 줄 알았는데 밤이 돼도 안 오는 거지. 원래 외박을 해도 얘가 다음 날은 집에 왔거든. 이날은 그러지도 않아. 결국 실종신고했어요. 여기까지 얘기를 보면은 분명히 어떤 사건에 처했어. 얘는 곤란한 상태 같단 말이야. 경찰은 아동 사건이지만 바로 공개 수사에 들어갔어요. 근데 한 달간 아무 증거도 못 찾다 결국 강가에서 시신으로 발견이 됐던 거고. 시신이 삼월 십팔일에 발견됐었잖아. 전날이 졸업식이었대. 시신은 발견되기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된 걸로 보이고 집에서 엄마 몰래 나간 날 같이 사라진 가방은 주변에 없었어요. 누군가를 만나서 얘는 며칠간 지낸 장소가 있었을 거야. 다리가 묶여 있었잖아. 투명한 비닐끈과 노란색 천으로 된 끈 두 종류를 사용했는데 이 자국이 몸통이랑 얼굴에도 나 있었어. 범인이 한동안 묶어서 방치했고 죽고 나서 유기하는 과정에서 운반하다가 좀 풀리지 않았을까 생각도 들고, 부검했는데 위에서 음식이 안 나왔어요. 그리고 온몸에 내출혈이 있었대. 죽기 전에 며칠 동안 음식 안 먹은 거고 고문 같은 폭행도 오래 당한 것 같고. 근데 정작 사인은 익사입니다. 그럼 발견된 강가에서 빠져 죽은 거냐? 그건 또 아니에요. 부검했잖아. 익사긴 한데 폐에서 미생물이 안 나왔어요. 산채로 빠져 죽은 건 맞지만 그게 시신으로 발견된 강가가 아니라는 거야. 근데 미생물이 없는 강가가 있냐? 경찰은 타쿠마가 범인의 집 욕조에서 익사 당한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 뒤에 이 강가로 버려진 거다. 중요한 건 근데 이런 게 아무리 유력한 추정이더라도 범인이 누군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대체 범인은 어떤 새끼냐? 무슨 목적으로 이제 중학교 올라갈 애를 외박시키다가 죽였냐는 거야. 여기에 관련된 단서는 엄마가 타쿠마를 한참 설득하던 그날 나왔어요. 애가 자기 가출하겠다면서 갑자기 웬 아저씨에게 간다고 했었대. 후나바시 쪽에 상냥한 아저씨가 있고 엄마보다 소중한 사람이라고 했다는 거지. 이 새끼가 범인일 거야. 그동안 타쿠마 외박시키다가 때리고 죽인 게 분명하다고. 이 친절한 아저씨라는 새끼를 찾아야 하는데 엄마가 진작에 대체 누구냐 여러 번 물어봤지. 근데 얘가 자꾸 애매하게 말 돌리면서 밝히질 않았다는 거야. 엄마는 이 개저씨를 사건 전부터 알아내려고 한 적이 있었어요. 엄마도 이혼하고 새로 사귄 남친이 있는데 이 남친한테 부탁한 거지. 그래서 경찰인 척 타쿠마에게 전화해 알아보도록 한 거예요. 공개는 안 돼 있지만 십오 분간의 대화로 녹음 테이프가 남겨져 있대. 이야기 들어보니까 타쿠마가 사이조라는 삼사십 대쯤의 남자랑 친하게 지냈어요. 이 사이조란 남자가 그 친절한 개저씨겠지. 그동안 몇 번 집으로 이상한 전화가 걸려오기도 했었는데 엄마가 받으면 바로 끊어. 근데 이런 전화가 올 때마다 타쿠마가 거실에 나와서 이거 자기 전화 아니었냐? 이렇게 물어봤었대요. 이제 와서 보니까 사이조라는 남자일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 집에서 후나바시가 전철로 한 시간쯤 걸리는데 여기 라라포트라는 쇼핑센터가 있어요. 이건 최근 사진이고 뭐 예전에는 조금 더 오래된 건물이었겠지. 여기서 알게 된 사람이래. 얘기 들어보니까 타쿠마가 평소에 얘기를 꽤 했더라고. 사이조라고 이름 밝혔고 삼십 대 남자에게 착하게 대해주는 아저씨, 뭐 잘 사주는 아저씨, 차에 태워주시는 아저씨 뭐 이런 말을 했다는 거야. 경찰은 이 말에 타쿠마가 최소 세 명 이상의 남자를 만난 것으로 추정했단 말이에요. 범인은 한 명이 아니라는 거야. 전철역에 마중 나오는 아저씨가 있고 뭐 물건 사주는 아저씨가 있고 차를 운전하는 아저씨 뭐 이렇게 셋인 것 같은데 아무리 뭐 이런 생각만 하면 뭐하냐. 누군지 알아낼 방법은 없어요.
오히려 엄마보다는 타쿠마와 같은 학교 친구들에게 더 유용한 증거가 나왔는데, 사건 한 달 전인 이월 십칠일 타쿠마가 외박하고 온몸이 다쳐서 집에 들어온 날 아침에 학교를 갔었대. 이때 애들 말로는 얼굴에 상처가 없었는데 엄마 말로는 상처가 나서 집에 왔다고 했단 말이야. 학교가 열두 시쯤 끝나나 봐. 이날 타쿠마는 다친 게 집 오다 넘어져서 생긴 상처라고 말했대요, 엄마한테는. 근데 정황상 집에 오기 전인 세 시간 반 사이에 뭐 그 상냥인지 하는 아저씨를 만난 것 같아. 근데 이것도 거짓말 같아요. 왜냐면은 타쿠마가 학교 열두 시에 끝나고 오후 한 시쯤 엄마에게 전화 걸었어. 집에 가는 중이라면서 전화하고 한 시 삼십 분쯤에 같이 가고 있던 친구와 헤어지는데 이 장소가 전철역 앞이래요. 이게 친구의 증언인 거지. 집에 가려면 얘가 도쿄니까 전철 타는 건 맞아. 근데 얘가 친구랑 헤어진 그 전철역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음 역까지 걸어갔다는 거야. 왜 일부러 한 정거장을 더 가냐고. 그러면서 점심 사 먹겠다고 오백 엔을 빌려가기도 했대요. 이 돈도 아저씨 만나러 가는데 쓰질 않나 싶어. 희한한 거는 친구와 헤어진 전철역에서 집까지는 걷는 시간까지 다 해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려요. 한 시 반쯤에 친구랑 헤어졌으니 바로 집에 오면 두 시 오십 분쯤 돼야 하거든요. 그럼 타쿠마에겐 사십 분 정도의 시간밖에 없어요. 이 사이에 씨발 뭘 했길래 학교를 일주일 내내 쉴 정도로 다쳐서 오냐고. 그것도 맞고 묶인 자국들이란 말이야. 맞은 것도 급하게 맞은 거겠지 이러면은 아예 얘가 맞으러 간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러면은 이런 사람을 타쿠마는 또 왜 상냥한 아저씨라고 표현하냐는 거지. 모든 게 이상해. 수상함을 느낀 엄마가 남친 시켜서 타쿠마랑 통화해 그 상냥한 아저씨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 전까진 아무도 이 사람의 존재를 몰랐어요. 당연히 아직까지 본 사람도 없어. 그래서 이 사건이 미제입니다. 대체 초딩이 삼십 대 아저씨를 왜 만난 건가 싶어. 말 들어보면 나 정도 나이대 사람이랑 원조 교제한 것 같아. 근데 씨발, 그럼 뭐 결국 초딩이 아저씨랑 에스엠 게이 섹스 했단 소리거든 이게? 애가 아저씨들에게 매춘했다는 거잖아. 이런 상상을 해도 되나 싶다. 그리고 아저씨가 뭘 많이 사줬다는데 집에는 또 뭐 받을 물건이 없어요. 아무 단서가 없어가지고 이것저것 또 음모론도 나왔지. 그중 하나는 엄마가 범인이라는 거야. 저번에 그 아빠 머리 뒤에 여기 쪽지 붙어있던 그 사건 알죠? 요코의 말은 믿지 말라고 써 있었잖아. 그때 사건 전체가 요코라는 여자를 통해서만 이루어졌었다고. 경찰 신고랑 증거 발견, 탐정 의뢰, 뭐 친구들 이야기까지 경찰이 요코 없었으면은 수사를 못했잖아. 이 사건도 그래요. 일단 죽은 타쿠마 엄마의 이름도 하필 요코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단서도 요코의 말뿐이에요.
증거라고는 자기 남친 시켜서 녹음해낸 테이프밖에 없어. 근데 이게 별로 도움이 안 돼. 엄마는 타쿠마에게 들었다는 말 외에는 범인에 대한 정체를 알아낼 방법이 조금도 없어요. 사실 이상한 게 초딩이 외박하고 어디 가서 맞고 왔어. 뭐가 어떻게 됐든 엄마 입장에서 당장 경찰서나 뭐 병원부터 가고 보지 않을까요? 근데 엄마가 어떻게 말로만 일주일을 타이를 수 있냐는 거야. 엄마가 타쿠마를 죽이고 범인처럼 보이는 가상의 아저씨를 만들어낸 게 아니냐는 거지. 가능성이 없진 않아 보이는 게 초등학교 육 학년이 뭐 사준다는 이유로 매맞아가며 아저씨 셋을 만나는 게 현실적이냐? 개인적으로도 좀 진술이 이상해요, 엄마가 하는 말이. 엄마가 처음에는 사이조라는 사람 한 명이 범인인 것처럼 진술하다가 나중에 공범 세 명처럼 보이게 말하면서 이 사건의 현실성이 되게 떨어졌거든요. 그래 뭐 친절한 아저씨가 있다고 치자. 그 아저씨가 남자애 좋아하는 게이게이라고 치자고. 근데 운전 담당 게이게이, 뭐 잘 사주는 게이게이, 착하게 대해주는 게이게이, 이 세 명이라는 게 씨팔 뭔 소리야. 초육짜리가 이 아저씨 셋 만난다고 외박을 어떻게 해. 이걸 알면서도 엄마 반응이 너무 평범했다는 것도 이상하고요. 언제 무슨 일 터질지 모르는 상황인데 여러분 같으면은 말로만 타일러요? 이러면 엄마의 남친이라는 사람이 경찰인 척 타쿠마와 통화한 녹음 테이프라는 존재도 사실은 엄마가 시킨 대로 애가 대본을 읽었을 가능성까지도 생각해 봐야 돼요. 아저씨를 본 사람도 없고 뭐 존나 사줬다는 그 물건은 다 어디 갔냐고. 라라포트라는 쇼핑단지에서 알게 된 사이라는데 이 말대로면 범인이 타쿠마를 헌팅했다는 얘기가 된단 말이야. 단서를 찾지 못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만 했다는 느낌도 들고 타쿠마에게 모든 행동이나 말을 듣고 경찰에 전달한 사람은 결국 엄마밖에 없는 거야. 친구랑 전철역에서 헤어진 것도 사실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사십 분간 매만 맞았다는 더 이상한 정황이 나온다고. 이것도 엄마가 애 시켜서 한정거장 걸어오게 했을지도 모르는 거고, 이유는 뭐 알리바이 만들기 위한 나름의 수법일 수도 있는 거지. 정리하자면 사건이 미제로 남았고 자세히 따져볼 때 엄마의 진술이 있긴 하지만 범인에 대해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추측을 하기도 어렵단 말이야. 오히려 애랑 이 문제를 일주일간 대화해놓고 범인에 대한 정보를 아무것도 얻지 못한 게 더 수상해. 일주일간 학교 안 가고 대화한 게 사실은 범행이 일어난 기간이 아니냐는 거지. 타쿠마가 강에서 발견됐지만 익사는 욕조에서 당했을 가능성도 사건 현장이 자기 집이었을 수도 있는 거예요. 타쿠마는 평소에 엄마랑 사이가 좋았고 학교에서도 아무 문제가 없었단 말이야. 가정 형편이 어렵지도 않았어. 애에게 문제가 없어. 이런 애가 갑자기 웬 아저씨 만나서 성격 변하더니 자기 얘기 잘 들어주고 이것저것 사준다면서 엄마보다 좋다고 할 이유가 어딨어요.
엄마란 사람이 실종 당일 아침에 정확히 언제 나갔는지도, 그동안 애가 웬 아저씨랑 외박하고 있었는데 실종 신고를 며칠 있다가 하는 게 말이 됨? 말하다 보니까 존나 더 이상한 거야. 오히려 엄마를 범인이라고 놓고 봤을 때 이 사건이 좀 더 퍼즐이 맞아 보여요. 씨발 뭐 경찰도 엄마 의심해 봤겠지. 근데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미제 사건이 된 게 아니겠어요. 솔직히 엄마 의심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근데 항상 요즘에 사건을 좀 이렇게 끝내는 것 같아요. 그렇다 한들 이제 와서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증거라도 하나가 나와야 뭐 물고 늘어져 보던가 하죠. 이대로면은 완전 범죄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전이기도 하고요. 사건 해결은 아마 안 될 겁니다. 그런 생각이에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사건, 재미난 사건 준비해서 오겠습니다.